구나. 그럼 저 흑기사도 얘를 지키던 앤가 보네? 뭐야, 시그리드 날 공격했던 애가 오른쪽에 있는데요. 자, 세이브는 계속 해주고요. 노래 좋은데? 오염을 부르는 죽음의 비. 허허. 비를 맞으면은 타락자가 되는 거야? 에반데? 이런 빗속에 아이 혼자 놔두고 떠날 놈으로 보이나. 흑기사 봐라. 자, 가자꾸나. 원래는 얘를 지켜주는 그 아니었구나. 내가 저 마리아? 혹시 본 적 있는가? 광기에 빠지기 전에 의식을 완전히 잃어버린 듯하군. 의식을 잃어버렸다? 적개심은 없는 듯하지만 가능한 한 가까이 가지 않는 게 좋다. 글로의 편지. 벨시에게. 지금까지 오랫동안 마부로서 백문현님과 수호자의 발을 역할을 잘해주셨어요. 당신의 말도 영리하고 용감했어요. 아드님도 당신처럼 훌륭한 마부로 성장하리라 믿습니다. 또 교구에 들리신다면 저를 찾아주세요. 부디 하얀 빛이 평안함이 함께하기를. 수석 수호자 글로 드림. 마부는 어디 갔어 그러면은? 말만 냅두고 그냥 야, 근데 말이, 오우, 야. 데미지가 증가됐어. 진짜 여기 오른쪽 위에 이게 레벨인가봐요. 올라가는 즉시 데미지가 올라가는데요? 뭐야, 얘. 오, 날카로운 한방. 양심 뒤짐. 아, 2단 점프가 가능했지? 레벨업은 소중하니까. 노래 좋은 거 봐라. 근데 저 초록색은 뭐지? 와우! 휘두르는 거 봐. 데미지 겁나 약한 거 봐. 에반데? 이게 스킬인가? 이게 진짜 스킬인가요? 레벨업 했어. 야, 씨. 야, 얘 속도 조절도 해. 미쳐버리겠네. 길가에 피는 신명한 꽃은 릴리의 여정에 도움이 됩니다. 붉은 꽃. 오염된 붉은 꽃을 입수하면 스킬 사용 횟수가 회복됩니다. 흰 꽃. 가호의 마력을 품는 흰 꽃을 입수하면 기도 횟수를 회복합니다. 아, 이게 기도 횟수 그럼 회복하는 거야? 오케이. 그래서 이거 입수는 어떻게 하는데요? 아하. 공격을 해서. 어우, 야! 점프하고 회피를 동시에 눌렀네. 어호호호! 맞으면 날아가는데? 호! <laughs> 겁나 잘 때리는데? 근데 데미지가 약해. 데미지가 무진장 약하네. 와, 이제 활도 쏴? 활 못 쳐네. 어휴, 안 쳐지네. 오케이. 이야! 야, 시그리드 미쳤는데? 방금 봤어요? 시그리드 봐! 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잘못 눌렀어. 와우! <laughs> 미쳐! 야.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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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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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회복? 이씨. 어이씨. 아니, 반응 속도 왜 이래, 나. 와우! 스킬 멋져, 저거.
오케이. 할로우 나이트랑 꽤 비슷해요? 오, 야, 뭐야? 앉기? 아, 키가 조금씩 헷갈리네. 오케이, 딱 하나만 채워지네. 이럴 때 시그리드! 오, 레벨업 했어. 아, 소모해서 채우는 거? 아, 그럴 수도 있겠, 하겠다. 이건 뭐지? 어? 눌러지는데? 뭐지 이건? 아, 잘못했어요. 오야. 아니, 잘못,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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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못. 오케이. 꽤 아팠다. 시그리드! 안 통하네. 낙공이요? 그거 없는 거 같은데요? 없어요, 없어요. 어, 뭐야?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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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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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대보? 오우씨, 깜짝이야, 씨. 뭐야, 얘? 아, 아, 아. 어, 어. 어, 예. 야, 씨. 휘두르기? 도와줘. 너무 괴로워. 뭐지? 이것도 보스였어? 잔챙인 줄 알았는데? 벼락마을 소년. 호를 그리며 뛰어들어 착지 시에 폭발하며 주위를 공격합니다. 어라? 죽음의 비로 혼란하던 중 엄마와 헤어졌습니다. 소년은 백교구의 도움을 구하러 왔지만 뜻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여기서 변해버렸네. 네. 구할 때마다 스킬 추가가 돼요. 깃털을 밟는 건가? 일단 회복. 일단 휴식 지점이 어디지? 아까 거기 떨어져 보라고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뭔지 이해했어요. 아, 뭔지 이해했어. 근데 이게 되나? 여기지? 안 돼요. 안 되네요.
까비. 이제 휴식 장소가 나오지 않을까? 나 이제 피가 없는데. 이거 물인가? 오, 세상에! 근데 내려갈 순 없어. 이 이상 안 가지는데? 그냥 좌우로 헤엄만 가능하네요. 안쪽까지는 안 들어가지네. 잠깐, 뭔가 온다. 아니지? 말이다. 아까 그 말. 우리를 따라왔던 건가? 딱히 의도가 있던 건 아닌 듯하고 내 부적에 이끌린 모양. 오염에 당하기 전에는 백문녀를 섬겼을지 모르지. 힘을 빌려준 모양이구나. 어허, 이렇게 됐는데도 힘을 빌려준다고? 야, 너 어떻게 된 거야? 홀리. 와, 세상에. 이걸 힘을 빌려준다고? 뭐야, 스킬 세팅이 또 따로 있네? 뭐지? 굉장한데? 이거 한번 써봐야 되겠다. 뭔지 모르겠어요. 설명만 봐서는 뭔지 모르겠네요. 출발. D를 누르면 호를 그리면서 착지한다고 하거든요. 한번 써봅시다. 뭐, 나 방금 슬라임 던진 거니? 내가 날아가는 게 아니었구나. 투척 스킬이었네. 얘 다시 뒤로 갈 수 있게 만들어둔 거 보면은 나중에는 뒤로 가야 될 것 같은데? 이것도? 물이 많이 잠겨있구나. 너 이거 유도니? 와우! 폭탄인데? 이거 진짜, 진짜 수류탄 아니야 이거. 수류탄. 빵. 아! 와, 독 존내 아프다. 뭐냐? 수류탄. 야, 이런 걸 수류탄이라고 해야 돼. 뭐라, 뭐. 이건 또 뭐야? 이건 어떻게 잡으라고? 아, 잡을 수 있겠다. 뭐지? 아래에 뭔가 열렸어. 아닌가?
뭔가가 자꾸 얻어지는데? 뭐지? 어어. 독가스는 좀 에바야. 아래로 안 내려가진다. 마녀들의 숲. 마녀요? 그럼 저게 다 마녀라는 거야? 저게 어딜 봐서 여성분이셔? 저게 어디서 녀가 들어가는 애들이야? 어우, 쉣. 와, 나 흑기사랑 리치거리가 헷갈려. 오우, 쉣. 폭탄이요. 한 번 더 폭탄이요. 오우, 쉣. 한 대. 이건 뭐야? 아직 끝내지 못한 게 많이 있는데. 정제된 오염의 잔재. 타락자를 구원하고 얻은 오염의 잔재. 고통의 잔상이 희미한 빛을 뿜어냅니다. 휴식 지점에서 스킬을 강화하는 데 사용합니다. 스킬 강화에 유효한 그건가 봐요. 평타기를 좀 많이 올려야 되겠다. 보니까 평타가 제일 좋아. 어우야. 데미지 봐. 어? 기도 좋아요. 올라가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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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지마. 와씨, 독가스 에반데? 아니, 독가스 에반데? <laughs> 와, 잠깐만요. 어씨, 독가스 에바잖아요. 왜 저런데 설치를 해주신 거야? 이거 진짜 물에서 뭔가 움직일 수 있는 뭔가가 있나? 아래에 뭔가 아이템이 있는데? 저 아이템은 뭘까? 아, 궁금해 죽겠는데 저거? 나중에 헤엄치는 뭔가가 나오겠죠? 어어어어어, 늑대씨 왜 그러실까? 이거 콤보 갈길 수 있겠는데?
오우, 야. 오우, 야. 늑대가 물에 빠져서 죽었는데? 저렇게 쉽게? 이거 유도해서 죽일 수도 있나 본데요? 이런 식으로. 뭐야? 간단했잖아? 늑대가 간단하게 죽네? 이리 오렴. 잘 가고. 근데 굳이 빠뜨려 죽이는 것보다 잡아서 죽이는 게 훨씬 빠르긴 하다. 오우, 야. 오! 야, 이거 어떻게 올라갔냐? 팔 길이가 굉장한데? 오, 독가스! 아. 독가스는 선 많이 넘었는데. 오우, 야. 이것은 수류탄이요. 한 번 더 이것은 수류탄이요. 야, 이거 중간 캔슬도 되는구나. 이렇게 캔슬이 되네. 갓겜. 중간 캔슬됨. 뭐지 이건? 아무것도 아니었고요. 원래는 그냥 엎어져 있네, 애들이. 뭐지? 아래에 뭔가 있긴 하구나. 뭔가 있긴 한데 갈 수 있는 폭이 너무 좁은데? 아, 독가스 진짜. 독가스 선 넘었어, 임마. 와, 저 붉은 꽃 있다. 스킬 채워주는 거. 근데 길을 잘못 들어온 것 같아요. 음? 수호부. 최대 HP가 또 증가했대요. 이런 식으로도 갈 수 있나? 안 가지네. 그냥 머리 쓴 거였고요. 와, 물속에 있는 애 뭐야? 야, 뭐야? 넌 뭐야? 넌 뭐야? 아, 오이 주면 갈 것 같이 생겨갖고. 이거 진짜 아래로 못 내려가나? 안타깝네. 아직은 못 내려가라. 먼 위에서 돌이 떨어져요. 오우, 야.